당신은 지금 완벽한 하루를 꿈꾸고 있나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명상하고 조깅하고 건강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출근해서는 집중력 100%로 일하고 저녁엔 책을 읽고 밤 11시엔 잠자리에 들고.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알람을 3번 미루고 겨우 일어나서 허겁지겁 씻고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이고 오후엔 업무에 집중이 안 돼서 SNS만 보다가 퇴근하면 너무 피곤해서 소파에 누워 유튜브만 보다가 하루가 끝나버리죠. 그리고 밤이 되면 우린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망했어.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만 사는데 나만 이렇게 못난 것 같아. 내일은 정말 다르게 살아야 하는데. 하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더 깊은 자책감 속으로 빠져듭니다. 오늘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빈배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가 왜 스스로에게 이렇게 화를 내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끝없는 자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옛날 중국 어느 선원에 한 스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평생을 수행에 바친 평온함으로 유명한 스님이었죠. 어느 안개 자욱한 새벽, 스님은 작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노를 젓는 소리만이 고요한 새벽을 깨우고 있었죠. 물안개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강둑을 바라보며 스님은 고요히 노를 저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쾅! 어둠 속에서 다른 배가 빠르게 다가와 스님의 배를 세게 들이받았습니다. 순간 스님의 가슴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평생을 수행한 스님도 그 순간만큼은 분노를 느꼈죠. 누가 이렇게 무모하게 배를 몰아? 강 한가운데서 앞도 안 보고 다칠 뻔했잖아. 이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고함을 지르려고 입을 여는 순간 안개가 조금 걷히면서 스님은 보았습니다. 그 배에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았습니다. 빈 배였습니다. 그냥 물살에 떠밀려 내려온 주인 없는 빈 배. 순간 스님의 분노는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아니, 사라진 게 아니라 애초에 향할 곳이 없었던 겁니다. 화낼 상대가 없었으니까요. 스님은 그 자리에서 깊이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배는 빈 배다. 무슨 뜻일까요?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되는 말을 했습니다. 직장 상사가 당신을 질책했습니다. 가족이 당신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친구가 약속을 어겼습니다.
우리는 생각하죠. 저 사람이 일부러 나를 아프게 하려고 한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 사람도 사실은 빈 배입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에 떠밀려온 배. 오늘 아침 자기가 받은 스트레스에 떠밀려온 배. 평생 쌓인 불안과 두려움에 떠밀려온 배. 그 사람이 일부러 당신을 겨냥한 게 아니에요. 그냥 수많은 물살에 떠밀려서 우연히 당신에게 부딪힌 겁니다. 당신을 질책한 상사도 그날 아침 자기 상사에게 혼났을 수 있어요. 당신을 이해 못한 가족도 자기 삶의 불안 때문에 여유가 없었던 거죠. 약속을 어긴 친구도 그 사람 나름대로 감당하기 힘든 일이 있었을 겁니다. 모두가 빈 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나 자신은? 우리는 매일같이 자기 자신에게 화를 냅니다. 오늘도 일찍 못 일어난 나에게, 또 과식한 나에게, 미루고 미루던 일을 또 못한 나에게, 계획했던 대로 살지 못한 나에게. 왜 나는 늘 이 모양일까? 왜 나만 안 될까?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만 하는데. 하지만 당신도 빈배입니다. 당신이 오늘 늦잠을 잔 건 어제 새벽 3시까지 잠을 못 잤기 때문이고, 어제 잠을 못 잔 건 그 전날 받은 스트레스 때문이고, 그 스트레스는 지난주 있었던 일 때문이고, 그 일은 또 끝없이 이어진 원인과 조건들이 만든 결과입니다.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니에요. 당신이라는 배도 그냥 수많은 물살 속에 떠있는 빈 배일 뿐입니다. 어제의 당신이 만든 물살, 어린 시절에 당신이 만든 물살, 태어나면서부터 받아온 수많은 환경과 조건들이 만든 물살, 그 모든 것이 모여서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을 만들어낸 겁니다. 불교에서는 이걸 연기라고 부릅니다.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이 만나서 일어난다는 뜻이죠. 이 세상에 나 혼자 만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당신의 성격도, 당신의 습관도, 오늘의 기분도, 지금 이 순간의 생각조차도 전부 수없이 많은 원인들이 얽히고 설켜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화를 낸 것도 연기입니다. 당신이 오늘 의욕이 없는 것도 연기입니다. 당신이 완벽하지 못한 것도 연기입니다. 그 누구도, 심지어 당신 자신도 100% 통제할 수 없어요. 우리는 모두 큰 강물 위를 떠다니는 빈 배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기력하게 살아야 한다는 건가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그냥 포기하고 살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빈 배라는 건 무기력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오늘의 당신이 100% 당신 책임이라면, 과거의 모든 실수, 모든 후회, 모든 잘못이 전부 당신 탓이라면 얼마나 무거울까요? 하지만 당신이 빈 배라면, 과거에 당신이 만든 것도 사실은 그 이전의 수많은 조건들이 만든 것이라면 당신은 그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과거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 자신을 미워할 필요도 없고, 남을 비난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 노를 어느 방향으로 젓느냐? 그것만 선택하면 됩니다. 빈 배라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과거가 나를 만들었지만 지금 이 순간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물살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지만 지금부터 노를 젓는 건 나의 선택입니다. 완벽하게 저을 필요 없어요. 힘차게 저을 필요도 없어요. 다만 지금 이 순간 천천히 한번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노를 젓는 겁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지 못했다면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어제 계획했던 일을 못했다면 괜찮습니다. 과거를 원망하는 대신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것 하나를 하면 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다면 괜찮습니다. 그 사람도 빈 배였다고 이해하고 내 마음을 돌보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해하세요. 다른 사람의 차가운 말도 당신 자신의 실수도 그냥 일어난 일입니다. 수많은 원인과 조건이 만나서 그렇게 된 겁니다. 누구를 탓할 일이 아니에요. 두 번째, 비난을 멈추세요. 상대방도 빈배, 나도 빈배라면 누구를 원망하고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빠서도 아니고 내가 못나서도 아닙니다. 그냥 물살이 그렇게 흐른 거예요. 세 번째, 지금에 집중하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택, 그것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설거지 한 번, 산책 10분, 따뜻한 차 한 잔, 깊은 호흡 3번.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 노를 젓는 겁니다. 당신은 빈 배입니다. 하지만 그건 나약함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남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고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 당신은 빈 배처럼 가볍게 지금 이 순간을 떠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화내지 않는 하루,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 하루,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하루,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